이번 문제는 식재 밀도에 관한 사항입니다. 수목의 유형에 의한 식재 밀도를 설명하고 있다. 가로 안에 적합한 용어를 쓰시오. 문제입니다. 교목의 식재는 키 큰 나무의 식재는 성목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키가 제일 안성맞춤으로 컸을 때 인접 수목 간의 상호의 간섭이 있을 수 있겠죠. 이걸 줄이기 위해서 적정 수관폭, 여기를 말하죠. W. 이 수관폭을 확보해야 한다. 이를 위한 목표 연도는 수고 몇 미터냐라는 거죠. 키가 수고가 몇 미터, H가 몇 미터이고 수관폭 W죠. 이 W는 몇 미터의 수목을 기준으로 하고 몇 년을, 10년입니다. 답이 10년으로 설정하여서 그 옆에 있는 수목과의 이 간섭을 조정하자. 이걸 기준으로 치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수고는 답은 3m고요. 외우셔야 하겠죠. 수관폭은 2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연도는 10년을 기준으로 한다. 열식이나 가로수가 열식으로 심어지는 경우 있죠. 이렇게 열식으로 심어지거나, 그리고 군식을 할 때 만약에 공간이 하나가 더 있다면 이쪽에도 심겠죠. 이렇게. 그래서 지그재그로 심건 또 이렇게 또 여기서 계속 연달아서 심는다면, 지그재그로 심는다면 이것들이 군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모아 심기 형식으로 군식까지도 적용한다. 이렇게 됩니다. 답은 수고는 3m, 수관폭은 2m, 그리고 10년을 식재 밀도로 설정하고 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은행나무의 박원장이었습니다.